자, 지금 어디 가는 건가요? 마리오 카트 같은 거
네.
가볼까요?
네.
증평 루지예요.
증평루지예요.
와, 루지 타러 왔어, 그치?
네.
아니다, 여기서 무슨 팜랜드인데, 무슨 팜인데? 뭐 마리오 카트 같은 거 타러 온 거지?
네.
재밌겠어요?
네.
셔틀버스 타야 될 것 같은데. 아니나, 셔틀버스 타야 될 것 같아. 타러 가자. 버스 타! 루지? 오.
좋아? 어? 동영상 찍어서 엄마 보여줘?
자, 아빠랑 갑시다.
알겠지? 재밌겠다.
가자!
어? 갔다 와.
<laughs> 아빠랑 가자.
엄마 여기 있을게. 갔다 와.
재밌겠지?
응.
아들, 재밌겠지? 잘 탈 수 있어?
응.
타볼까? 먼저 앉아볼 수 있어? 재밌겠지? 와, 거기 타는 거야. <laughs> 왜? 표정이 왜 그래? 스몰.
아야, 아야.
야, 그, <laughs> 줄.
아빠 무거워.
여기? 껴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이뻐 그거 아이가 빨간색 크다서 그런 거야.
<laughs>
아빠 무거워.
그래, 너무 큰데?
아, 무거워.
다른 거 써보자. 요거 쓰고, 안전모자를, 헬멧을 잘 써야 돼요. 고!
뭐야.
아빠 간다. 이리 와. 우와! 우와, 재밌겠다, 김아이. 우와! 이거 보세요.
별로 안 무서워.
어? 안 무서워?
응.
이렇게 높은데? 올라갑니다. 우와.
여기 3명 있는 것도 있어.
저건 위로 날리는 거지. 우와, 재밌겠다. 우리 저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우와. 자, 열심히 타보자. 아들, 얼른 와. 어? 자, 타서? <laughs> 네.
오늘 처음 이용하신 건가요?
<laughs> 처음 이용하시는 건가요?
네.
가냐, 이거 타. 어.
아빠랑 여기 타자. 야, 앉아. 어우, 야.
핸들에 손 올려볼게요. 그래서 쭉 누우시는 느낌으로 뭐가 걸릴 때까지 쭉 당겨주세요. 쭉 팔 펴시고요.
뭐야.
쭉 누워주세요.
그쵸? <laughs> 어. <laughs>
브레이크 상태입니다.
갈까요?
1cm만 놓고 출발을 합니다. 놓고 앞으로 좀 와볼게요. 너무 많이 놓으시면 안 되고요. 살짝만 놓으셔야 됩니다.
오. 오.
설명해 드릴게요. 1코스 1.5km고요. 좀 쉬운 코스입니다. 2코스 좀 더 짧지만 조금 더 어렵습니다. 2코스 가실 분들 바로 저 앞으로 가시면 되고요.
이 코스로 갈까?
따라오시면 됩니다.
슈. 네. 출발! 간다! 후후! 오, 시원하다! 와, 우와, 재밌다, 그지? 천천히, 슬로우. 와, 재밌다! 와! 오, 가보! 갑니다! 와우, 요, 천천히. 와우. 오, 재밌어요? 더 빨리 가볼까요? 휴, 우, 우, 좋습니다! 좋습니다, 브레이크! 우와, 재밌다. 와, 재밌는 거요. 갑니다. 와, 한번 쳐보세요. 휴, 후. 삼촌도 지금 오고 있어. 어, 슈, 어, 슈. 아웃에서 인으로. 샤, 샤, 샤. 방지턱, 아이고, 방지턱이다. 방지턱. 야, 오스팔. 샤. 엄마 어디였지? 엄마 카페 있나 보다. 다 됐습니다. 자, 일어났어? 나이.
이쪽으로 오세요.
재밌지? 재밌는데? 재밌지? 재밌었지? 안 무섭지? 아, 아이고. <laughs> 머리 똑바로. 자, 안녕.
증평 루지였습니다. 안녕.
엄마한테 자랑해. 탔다고. 아인아, 엄마한테 자랑해.
아.
재밌어. 맛있는 것도 먹고. 우린 1코스 탔어요? 2코스 탔어?
이 코스.
2코스?
응.
엄청 빠르지?
어.
재밌었어?
그런데 우리가 이겼어. 응. 엄마 목말라.
우리가 이겼지? 삼촌 음료수 사러 갔어? <laughs> 맛있어?